It's delicious.
이건 찬 거야.
이게 따뜻한 거.
요거는
따뜻한 국물인데, 한진아, 이 안에 돼지고기가 들어있다 하면 한입 찍어 먹어.
음. 음. 하나 먹어봐.
응, 돼지고기가 들어있다.
이건 찬 거야.
음. 그 차슈 한 개 빠져가지고.
음.
어?
음.
그거 먹을래?
음. 차가워, 시원한 거. 아빠 거도 먹어.
이건 찬 거야.
어.
음.
내가 이 소스 찍어 가 안에 고기가 들어있다. 요, 요, 찍어, 찍어 먹어.
육수? 국물? 무슨 국물이지?
요거 한번
맛있게.
Soba boiled water. After finish into make soup. Cold sauce.
음, 이게 앞으로. 아, 오케이, thank you.
찍어 먹는 게 더 짜증.
찍어 먹는 거야?
음. 따뜻한 이 국물 소바는 또 처음 먹어네.
음.
이것도 물어보더라.
미슐랭 왜 원스타지?
근데 면 자체는 음, 좋은 것 같아.
면 자체는 어, 어, 면 자체는
왜냐면
음.
다른 데서 먹던 소바면은 아닌데.
여기다 부은 게 맛이 얼마나 나지?
음.
뭐가 있는데
국물이 뭔가 처음 먹어보는 국물인데?
고차원적인 입맛을 가진 사람들을 좋아하는 맛이야.
음, 어려워. 맛이 너무 어려워.
우리는 그냥 하루에 소바가 <laughs> 줄 선다는 것은 우리 시간 잘 맞춰갖고 너무 그래서.
음, 음. 이거 줄 서서 먹었으면 좀 억울할 뻔했어.